크고 영롱하게 빛나는 두 눈망울, 무언가 속삭이려는 듯 살짝 벌린 입술, 그리고 귓볼에서 반짝이는 진주 귀걸이. 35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랑받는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그녀는 누구일까요? 지금 그 매혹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소녀의 얼굴이 신비로운 이유는 그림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모나리자처럼 사라진 눈썹에 윤곽선을 그리지 않은 입술, 명확한 경계선을 그려넣지 않은 것이 소녀를 더 몽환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특히 베르메르는 빛이 닿는 부분에 이런 스푸마토 기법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소녀의 얼굴에 한 가지 흠이 있습니다. 바로 입술 옆에 어색하게 찍혀있는 흰 점인데요. 베르메르가 실수로 물감을 잘못 떨어뜨린 걸까요? 나는 우리 반 아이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눈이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티나지 않게 살폈다. 삼삼오오 친한 무리끼리 모여 앉아있다. 각각의 무리에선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 아이들마다 일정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 라디오를 듣는 것처럼 나는 나와 맞는 주파수를 찾을 수 있을 수 있고, 주파수를 조정하면 다른 무리의 얘기를 들을 수도 있는 거다. 그렇다면 아이들이 어떤 얘기를 자주 하는지, 몰두하는 게 뭔지 알 수 있을 텐데. 저 애들은 어떤 교집합으로 묶인 관계일까? 출신 학교일까? 성격일까? 아니면 설마 <laughs> 성적일까? 저 애랑 친해져야지 하는 의도만으로는 막상 가까워질 수 없듯이 정말 자연스럽게 언제 친해졌는지도 모르는 사이에 친구가 된 거겠지? 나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를 끌어당기는 과정이 너무 의아하고 또 신기하다. 1만 개의 관계가 있다면 양쪽을 끌어당긴 1만 개만큼의 연이 있었을 텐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감이 오지 않는다.
크고 영롱하게 빛나는 두 눈망울, 무언가 속삭이려는 듯 살짝 벌린 입술, 그리고 귓볼에서 반짝이는 진주귀걸이. 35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랑받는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 그녀는 누구일까요? 지금 그 매혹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소녀의 얼굴이 신비로운 이유는 그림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모나리자처럼 사라진 눈썹에 윤곽선을 그리지 않은 입술, 명확한 경계선을 그려넣지 않은 것이 소녀를 더 몽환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특히 베르메르는 빛이 닿는 부분에 이런 스푸마토 기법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소녀의 얼굴에 한 가지 흠이 있습니다. 바로 입술 옆에 어색하게 찍혀있는 흰 점인데요. 베르메르가 실수로 물감을 잘못 떨어뜨린 걸까요? 나는 지금 우리 반 아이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눈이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티나지 않게 살폈다. 삼삼오오 친한 무리끼리 모여 앉아 있다. 각각의 무리에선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 아이들마다 일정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 라디오를 듣는 것처럼 나는 나와 맞는 주파수를 찾을 수 있고, 주파수를 조정하면 다른 무리의 얘기를 들을 수도 있는 거다. 그렇다면 아이들이 어떤 얘기를 자주 하는지, 몰두하는 게 뭔지 알 수 있을 텐데. 저 애들은 어떤 교집합으로 묶인 관계일까? 출신 학교일까? 성격일까? 아니면 설마 성적일까? 저 애랑 친해져야지 하는 의도만으로는 막상 가까워질 수 없듯이 정말 자연스럽게 언제 친해졌는지도 모르는 사이에 친구가 된 거겠지? 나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를 끌어당기는 과정이 너무 의아하고 또 신기하다. 1만 개의 관계가 있다면 양쪽을 끌어당긴 1만 개만큼의 연이 있었을 텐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감이 오지 않는다.